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도요 우리 박학수 선생님과 함께 어, 군 복무, 북한에 이제 남자라고 생겼다면 정말 <laughs> 꼬부랑이 빼고 다 가야 되거든요. 무조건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어, 군에서 겪으셨던 에피소드나 그 실상에 대해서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군복무라는 거는 지금은 뭐 북한의 여자도 의무제가 됐대요.
아, 그렇게 됐죠? 예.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이 의무제 되기 전에 탈북하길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laughs>
몇 년도에 군대 가신 거예요?
아, 제가 팔십사 년 오월 달 군대 나갔어요. 예.
팔십사 년 오월 달이면 제가 태어나기 전이네요.
예. 아, 그- 그래요?
<laughs>
<laughs> 그때, 어, 저는 원래 이 팔십사 년도에 군대 나가서 구십이 년도, 예, 팔 년, 십 년 그때 군사복무할 때요.
구십이 년도.
근데
그러면 십 년 못 채운 거네요?
그것도 이렇게 다 간부들과 이러다니까나.
어, 아, 또 뇌물이면 모두 다 통한다 이 얘기네요.
아, 아, 그러니까 뇌물보다도 그래서 너무 가까이 지내다니까는 그분이 어, 내가 뭐 부모도 없지.
예. 아,
그냥 원래 뭐 정치 대학 가라, 뭐 학교 가라, 아, 나 싫다고.
예. 음, 어,
또 사회대학 중 사회대학 줘서 내가 뭐라는 거, 뭐 부모도 없는데 내 동생들이 나를 그래 뭐, 뭐 뒷바라지라 나 아, 싫다고.
음, 예. 학교 졸업하자마자 나가신 거예요?
아니 졸업도 못했죠.
아, 못 하시고.
예, 그 북한은 그 이제 졸업이란 게 봄에 나가는 배, 북한은 우리 군사복무 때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군대 나갈 때는, 예.
시금치 패라고 패라고. 그다음 무패라거든.
음,
무란 건 팔월 달에 무 심는 거야.
네.
그러면 봄패, 가을패인데 그 봄에 그는 그거는 어, 학교 졸업 못 하고 구, 팔월 달에 졸업이잖아요.
아, 예, 예.
칠월 달에 해서 팔월 달 졸업이냐. 그럼 그 학교 졸업 못 하고 그때 가죠.
어, 어디서 군사복무하셨어요?
어, 강원도 김화군, 예, 강원도 김화군 수태리 원동리에서요.
강원도요? 그러면 강원도면 이게 남쪽이랑 엄청 가깝지 않나요?
아, 제가 팔십칠 년도에 이제 그 전년 그 감시근무 선 적이 있어요.
예. 그쵸, 거기가 전년지대죠.
예, 감시근무 서면 일월 달 내가 올라가서 이월 달까지 있었는데 그 감시근무 서면 이렇게 망원경을 보면 예, 다 보이죠.
다 보여요?
그 남조선 군대들도 일월 달인데 재미난 거는 사 빗자루 지고 눈이 왔, 왔으니까 산이니까 강원도 산이에요.
남조선 군대 보여요? 어때요? 예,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눈이 왔으니까 한 개 분대인지 소대인지 올라가더라고.
예,
올라가던 게 한 세 시간, 네 시간 되니까 다시 내려오는 게 한, 그래, 그 이제 봐요.
예,
쫙 보면 내려오는데 멀리서 한 요만하게 보이죠.
응, 예,
딱 보이는데 쳐서 자기네 쳐서 내려오던 게 한창 내려오다가 누가 먼저 싸움을 거는지 이제 그 눈덩이 뿌리기 전에 멍 딱 놓고 눈, 눈싸움 있잖아요.
예. 어,
눈 뿌리기 막 하는데, 야, 저들도 우리하고 똑같구나.
어, 아, 그걸 느꼈어요?
에? 에, 그러니까, 야, 저게 우리하고 똑같구나. 뭐, 같은 민족이 민족이 맞아.
네. 그쵸.
에? 그런 느낌을 보고 진짜 그때 그, 아, 그때 느낌은 저기 적이라 하지만은 우리 민족, 우리, 우리 같은 조선 사람이다.
적이란 생각은 안 들었어요? 예.
북한은 조선, 예, 그게 당, 음, 왜 그 막 눈, 눈 뿌리고, 예, 까게 하는 거 서로 그 눈을 뿌리고 뭐, 한 사람 공격해서 눈 뿌리고 하는 이런 재미 있죠.
그게 더 느껴졌어요? 어, 눈까기 하고, 예, 예.
그, 그 쭉 본다.
어,
한 삼십 분, 사십 분 노는 것 같아요. 그들은. 그거 다 기록해야 되니까는.
어, 아, 그런 거 기록도 해요?
예, 그 다음에 그, 남한에 그때, 북한 그때 군대들, 제가 파, 그때도 전기가 없어서 이 기름등 있잖아요.
헐. 음. 예, 등잔불.
예? 그거 켤 때인데, 이제 전년지대가 어떻게 된가 하면 이 산이 이렇게 됐잖아요.
예.
불이 까매요, 거기는.
밝아요.
예, 거기는, 야, 그래서 남한에는 전기가 많구나.
완전. 예.
그 지금 남한에서 다 한 거지, 북한에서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그게 이, 이거, 이 휴전선이 딱 막힌 걸 자기네가 불을 다 켰거든.
그래, 그래요. 예.
그게 얼마나 부럽던지.
어, 어, 예.
그 다음 두 번째, 그때는 팀 시프리트 합동훈련 할 때거든.
예.
그, 그 근무 서는데, 이제, 어, 예광탄 쫙 뿌리면, 하나 뿌리면 한 삼십 분인가 쫙, 새터요, 여기가, 이 대낮 같다, 저런.
어, 밝아요? 그 하늘에다, 공중에다 쏘게 되면은,
예, 그, 예, 간에, 이건, 이 남쪽에서 쏘는 거지.
예, 잽이 안 되는구나.
좀, 어, 좀 부럽다 하는 생각도.
어, 그때 부럽다는 생각했어요.
예, 그 부럽다. 삐라도 봤대. 그 산에 올라가는데, 이런 조금 이런 책이 있어요. 근로자란 책. 예?
어, 근로자라는.
앞으로 근로자라고 딱 쓰고, 이게 딱 평양 인쇄공장, 종합인쇄공장 딱 찍었어. 어, 일 딱 쓴 거예요.
어,
그래. 책 보기 좋아하니까나.
응.
그, 지금 쌀이나무 꺾다가 <laughs> 책을 이렇게 봤어요.
예,
근데 내가 그때 본 게 뭐였는가. 우리 김정일을, 어, 백두미령에서 탄생했다. 이렇게 나왔죠.
예, 예.
그게 뭔데 하바롭스크인 거예요.
러시아에서.
예. 탄생한 곳이 하바롭스크인지 그렇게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기억이 다.
예.
그 다음 체온, 그 다음 이게 뭐야, 뭐 유머가 다 있고.
응. 어떤 유머였는데요?
아, 유머라는 게 그나 그 김정일을 키운 그 러시아 여자인지 뭐 이런 게 나오더라고. 그래, 이게 신기한 거예요.
아.
한참 보다가, 이,
누가 누가 있었는데요, 옆에?
이, 그때, 아, 혼자지, 그건 다른 사람 보면 안 되거나.
혼자? 예, 그래요. 예.
그럼 그 삐라를 보, 그 이 책이든, 그래, 굴려저 책으로, 야, 이건 보다 한참 보다가, 이 삐라구나.
예. 어, 어머머.
이 산에 이 있다네 하고서 보다가 또 체언도 나오고 뭐 이렇게 최현, 뭐 두루두란 내가 지금 딱 기억은 김정일을 백두미령에서 뭐 탄생했다.
채현? 예. 음. 어, 예, 예.
그때 이렇게 탄생이라 하자요. 왜냐면 그때 시절이니까 우보가 그때 머릿속에 들어.
아, 그 영향이 미쳤네요.
왜 당, 음, 음, 김정, 뭐 친애하는 지도자 동지를 백두미령에서 탄생했다 했는데 왜 하바롭스크에서 탄생했다?
훗날 탈북할 때. 예. 그러니까, 예.
남쪽에서는 이렇게 말해줄까? 뭐 그래서 내가 이게 우문이다. 그래 우모 항상 가지고 있었지. 그게 이거.
그 가, 예. 그 삐랑 어떻게 했어요, 나중에?
아, 그 다음에 그건 거기서 버려야지.
버렸어요?
그건 책사잖아.
숨겨놓, 나 같으면 숨겨놓고 계속 벌 텐데.
아니, 그러다 잡히면 그다음 죽었죠. 그 우리 신뢰가 이런 사람 여기 남한에서 그때는 이영표더라.
미그 삼십인지 이십구인지 끌고 온 사람 있어요.
음.
넘어온 사람을 그다음 예, 그 전투 비행기라면 그래서 예, 있고 두 번째 어떤 참모장이 또 나간 게 있어요.
아, 비행기 타고 그냥, 예, 남한으로 온 사람이 있어요.
그 민경 참모장, 민, 민사경찰이라는 말이에요.
예, 예. 음,
전년직 그런 나간 사람들이 있는데 그때 그 사람들이 삐라가 많이 넘어오고 여기는 라체 같은 삐라 우리가 막 해수욕장에서 그 우리 예, 그 우리 막 어, 저, 저 우리 막 해운대 예, 그런 데잖아요.
음. 여, 여성들의 신체가 드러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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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운대.
그 여기는 우리 그때는 그건 생각도 못 하는 거고 예?
상상도 못하죠.
진짜 상상 못 하는데 그걸 라체 삐라 그 하루 종일 버텨서도 군 여자 보기 힘들어요 거기는.
어, 예.
어? 근데 그거 보면 젊은 아이들이 심정이 어디 가겠어요. 그리고 삐라 숨겨보는 아들도 있는데 삐라가 또 째 앉아 이게 찢어 앉아.
어머나. 안 찢어져요?
예.
질이 좋구나.
아니 거기 방엽에 다 비닐로 물 다 씌워서 예.
예. 어, 삐라가 손상되지 않게. 예.
삐라 뭐 한번 먹은 거 사면 끝난다. 근데 북한 삐라도 떨어질 때가 있어요.
예. 예.
북한에서 이기라 뿌리는 게 그건 찌르 쭉 찢어져요.
어, 예.
그런데
그러니까 북한 삐라, 남한 삐라도 이게 재질이 잽도 안 되네요.
언제 다 쬐다 돼. 그러니까 예.
북한 거 한 번 찢으면 쭉 찢어지고 남한 거 아무리 찍어 찢어도 안 찢어지고.
산에서 한 육 개월, 벌써 육 개월 되는 게 퇴색되는 게 나온단 말이에요. 퇴색, 퇴색은 됐지만 그 삐라는 계속 보인단 말이에요.
아,
이 남한 거는 저 기마 쪽에 금강군 이기는 삐라가 산에 많아요.
예. 어, 음,
막 어떨 때는 기구 통짜리 이게 중대 세탁에 떨어진 밤에 폭풍해서 그 삐라가 아주 제가 그 군대 때 그 삐라 한 통, 이 하나가 이런 지대 하나 이런데 그거 하나 갖고 세탁한 적이 있어요.
어머. 아, 그래요? 예, 예. 음, 예. 음.
예? 예.
세탁을 어떻게 해요?
중대 오십, 어, 어, 포병 중대는 오십이 명이거든.
삐라를 갖고. 예, 예,
장교까지 다 해서. 그 오십이 명인데 그거 이제 가마에 그 나무가 없으니까 삐라, 전에는 그 삐라를, 어, 삐, 삐라를, 삐라를 이렇게 전에는 보이고 다 받쳐요.
예. 삐라 불 뗐단 얘기예요? 나 삐라를 어떻게 세탁하지?
보이지도 않는데. 근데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는 언제 그 받치고 있겠어.
예. 어,
그러나 받치고 나서 뗄 것, 뗄 것도 없는데 삐라를, 삐라를 이제 하나에, 하나에 그 삐라 또 봐요.
잘했다. 어우, 역시 잘하시는데.
또 야, 그거 남쪽 소식을 다 듣는단 말이에요. 아니, 그때 본 게 삼월 일일 봉기, 어, 어, 그 김일성이 무슨 뭐 다섯 살 때,
어, 예. 예, 삼일 만세운동. 근데 우리 삼일 만세운동 나 학교 다닐 때 못 들어봤어요. 배운 적도 없어요.
또 김일성이 무슨 다섯 살인지 여섯 살인지 뭐, 어, 평양시 뭐 심리를 갔다 왔던데 심리 가격이 무슨
음, 다섯 살짜리가 심리를 다녀왔대.
<laughs> 이 강화문에 지금 우리 저, 저, 저 시위하는데 저 다섯 살짜리 애를, 집 애를 다섯 살짜리 한번 내놔봐요.
응.
잊어먹은 다음 찾지 못해서, 예.
못 돌아가지, 못 돌아가지.
그러면 김일성 원수님께서 찾아왔다잖아요. 집에까지. <laughs> 심리 갔다. <laughs> 누가 안고 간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리고 그 삐라.
예.
근데 그게 마지막, 내용은 다, 이거 북한 우리가 교재 배웠는데 맞아요.
어, 예.
근데 마지막에 구호가, 응, 구호가, 어, 어쨌든 김일성을 이 나쁘다는 그걸 쫙 썼더라고.
딱 그냥 아니라는 팩트가. 예. 음, 예.
그래, 아, 이르, 응.
음,
그래, 또 그 삼월 일일 그 조선독립 그때 그 천구백십구 년 또 그건 아니야.
네. 예. 예.
그래, 야, 이게 이렇게 됐구나.
삼일 만세 운동의 진실을 그때 아신 거군요.
예, 그게, 예, 또 그걸 또 알고.
예.
음.
맛있는 건 안 떨어졌어요? 음식 같은 건?
아, 저 있을 때 떨어졌다는데 어떤 사람들 다 이거 다 신이 실제 먹은 사람 죽은 사람 없어. 어떻게 먹는가 뭐 저 죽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뭐 그 무슨 여, 뭐 여자 팬티도 떨어지고 뭐 있어.
<laughs> 어떻게 먹어요?
아, 북한 말로 빤츠죠. 뭐 이렇게 떨어졌다는데 그 집은 죽었다. 이 집은 손이 또 끊어진다는 게. 그러니까는 어 근데 어떤 사람은 또 아, 요 사람은 똑같이 밥을 먹는데 보동보동해지는 거야.
삐라를 만지면 손이 끊어진다고요? 음.
야, 저놈이 어디 가서 먹을까? 그래, 뒤에 또 알아보는 거야. 알아보는데, 요놈은 어디 갔는가? 이렇게 물, 물품이 딱 떨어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사탕이 떨어졌다, 뭐 떨어졌다면, 과자 떨어졌다면, 뭐, 계획이 먹으면 죽는다니까나, 그거 이제 다 개민대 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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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개민대 차, 그, 개미 빨아먹는, 계속 빨아먹으면, 개미 절대 먹지 않아. 그거 빨아먹으면, 아, 요거는 죽, 죽지 않구나.
어, 예.
개미, 개미는 방, 예, 그러니까 개미들이, 아니, 개미들은 자기 감각에서 그 물건에 가서 이렇게 먹을까, 예?
예. 개미가 죽으면 도약이 있는 거고. 예.
빨까, 이거 막 모여서 빨아 막 먹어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개미들이 그, 그 도약 같은 거 쟀다면 가지 안 간다, 안 간다.
안 가요. 어, 예.
그러니까 그거 딱 보면 개미들이 수천 마리 모여서 먹는 것 같으니까, 아, 이거는 내 먹으면 살겠구나. 그래서 숨겨놓고, 예, 그거를 자기만 딱 먹어야 된다.
어, 예.
남이 알려주면.
음,
<laughs> 그러니까 그거 숨겨놓고 먹는 거예요, 그거.
예.
그러나 그놈은 계속, 그놈이 아니지, 같은, 그, 그, 그놈은 계속 밥 먹고, 이건 밥 먹지 못해서 또 밥 먹고도 배고파서 어디 가서 또 먹을까, 이렇게 도둑질 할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요거는 어디 갔다 오면 보통 <laughs> 아무 생각 안 한다.
어머나, 세상에. 음, 예. 같은 군인, 인민군. 예, 그 생각을 하죠.
그래, 훗날 보면 그게, 예, 물자들, 예.
어, 삐라로 보낸 그 물자들이 영향을 미쳤네요.
예, 그래. 그 다음에 또, 자, 내가 군복무 때 또 뭐, 라디오 남 떨어졌다는데, 시, 예, 예.
예. 어, 라디오 중요하죠.
근데 그거를 저는 실제는 못 봤어요. 근데 그런 말이, 어, 들어오고 하는 건 알고 있고.
어, 예. 예.
어쨌든, 어, 군복무 때 그 기억에, 그 황해남도 떠나는데 이게, 논밭에 삐라 셋!
네. 아주 그냥, 네.
무슨 종이장 셋 하는 거예요. 그래.
황해남도는 무슨 얘기예요? 황해남도 가셨어요?
아, 저는 그것도 이거 평양, 어, 평양 희천, 평양 개성 고속도로 나가면, 평양 개성 나갈 때는 그게 나간단 말이야. 황해남도 저 금천리 쪽이 가요.
아, 그 건설하러 나갔대요?
예, 그,
군인들이 그러니까 그 고속도로 건설하는데 황해도 쪽을 동원대 나갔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나 고, 어, 고속도로를 평양 개성, 예?
예, 예, 예,
평양 희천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굳이 어, 군대가 어, 군복무 그런 게 사회주의 건설도 우리가 맞잖아요. 이런 게서
예. 군대가 다 동원되죠.
예, 그러니까 군대는 시키기도 좋단 말이에요.
예,
알았습니다. 명령만 내리면 하면 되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그거 나간단 말이에요. 어, 저는 그때는 어, 레단 선전대 이런 데 있다나 요 말만 해, 해, 예.
음, 예, 예, 화술, 당의 영도 따라 막 이런 거만 하셨으니까.
<laughs> 말, 말만 하, 하고 조금 그는 북한 선동원은 어 뭐야 그 삽자루도 작아야 되고 깃발 때도 작아야 되고 모든 거 작아야 되고 그래야 앞에서 달려나가지.
예, 응,
그 뒤에는 뭐 북한 맞들이라 하잖아.
응. 예, 맞더래.
맞들이 두 명이서 지금 뒤에 오겠으면 뭐 나는 그래서 앞에 나가면 되고 이런 <laughs> 그런가 하면 그래서 내가 그때 가서 그 삐라
이거, 이, 예. 응. 어, 황해도 쪽에도 많이 떨어졌나 봐요.
왜 그, 그때는 이게 노동신문 이런 데는 삐라 뭐 무슨 김, 뭐 김일성 무슨 뭐, 뭐 무슨 뭐 이런 게 근데 실제 여기 오니까는 어떤 뭐 요가적인 저한테 삐라 만들어 달라고 삐라 내용을 좀 써달라고 그럼
음, 예. 음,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 딱 보고 의식이 변화가 될 만한 내용을 적는 게 좋겠죠.
예.
어,
근데 그, 그런 거 나한테 그래서 아 이런 사람들이 지금 보내는구나.
음, 맞아요.
그래 그때 뭐 국가적으로 삐라 보내는 건 진짜 그거는 어, 볼만하고 이 젊은 그때 다 열일곱 살에 군대 나가서 한 스물일곱 살 이렇게 제대될 때인데 청춘이 빡 뭐 들 때
예. 중요하죠. 예. 음, 예. 피가 펄펄 끓을 때 그냥 뜨거워서 막 진짜 막 팔딱팔딱 할 때. <laughs> 아유, 예.
그래 그 삐라 그 몰래 치 여자들 삐라 여자 얼굴 있는 삐라는 치고 다니는 사람을 꼼 꼼치 갖고 아 북한식으로 꼼치지 이게 뭐야 신 갖고 다니는 사람 몰래 뭐 우리 뭐 화- 화장실 가서 싹 보고 싹
꼼체가, <laughs> 그지? 아이고, 어떻게. 예. 보고 싶을 때마다 또 <laughs> 북한 군인은 연애 못하게 하잖아요. 절대로 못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 아, 몰래 몰래 하는 데는 그게 걸레되면 아니지 그 뭐 한다는 규정이 없어 그 못해요.
아예? 어떤 사람들이랑 해요? 예.
예, 예.
못하게 되어 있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연애를 하게 되면은 충성심이 붕괴된다고 해서 그거 못하게 딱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그렇죠. 그거는 아예 못해요. 원래 근데 몰래 몰래 예, 남녀의 사랑은 또 있지, 그 안에서.
미친.
예, 그래요.
그쵸. 많이 봤어요, 저도 하는 거.
<laughs> 제가 지금 군복무기간에 제일 모든 게 많이 했지만, 제 강도 맞은 거.
어, 강도 왜 맞았어요, 군대가.
예, 예, 제가 이 평양 이천 고속도로로 나갔다 집에 간 적이 있어요.
네.
이천십구, 이천구십, 아, 천구백구십 년도 이월 십구일 때 그 동해바다 쪽은 뭘 가질까요?
예.
이민수밖에 가서 고기밖에 못 가.
음, 네.
황해남도에서 군사복무 온 아들은 황해도 쪽에는 없잖아요, 이민수.
음, 예.
그러니까 제가 뭘 갖고 가겠어요. 그래, 그걸 이민수.
예. 집에 휴가 왔다가 이면수를 갖고 가던 길이었어요?
예, 그래. 평양 희천 고속도로인데 문덕군 어룡리에 제가 있었던 주둔하고 있었던데 그 입석까지 와서 입석 밤에 내렸는데 내려서 그 군대니까는 군대는 뭐 믿잖아요.
예. 예. 음,
구- 북한은 첫째로 저는 전년에 있을 때 군대만 믿어요.
예. 예.
그때도 그 임꺽정이 나오면서 그 강도들이 많이 나타났어요. 그게 의형제라는 게 나오면서 그 뭐 탁곡에서 이게 강도 쳐서 그러잖아요.
예. 예. 네.
어?
그거 보고 강도가 생겨난 거예요?
그런 거부터 강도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아, 좁은 농- 농촌길이 저 저까지 한 이십오 분 정도 나가야 큰 길 이제 평양 신의주 그, 그 가는 길이 있어요.
음, 음, 예.
그래 그건 지금 나간 군대 둘이 내 가운데서 이 둘이 선 거예요. 그래서 전지, 그 이게 말하면 후레쉬 이렇게 쭉 키고 이렇게 이러면 이렇게 쭉 키고 가던 게 이렇게 키고 쭉 가던 게 그런 군대니까 믿고 했는데 순간에 순간에 이렇게 빡 때리는데 이렇게 해서 예, 저가 이게 저리 이렇게 맞았는데 콕, 폭 거꾸라져서 피 쫙 흐르는데 그다음 아이, 아, 그 군대들이지.
응, 후레쉬. 후레쉬로요? 어, 어머. 삼 인인 거예요? 강도질한 사람은? 같은 군대끼리 그렇게 한 거예요?
예, 그, 그, 저야 군대는 믿었지만 내가 그렇게 강도인지 뭘 알까.
예. 야,
그리고 그다음 아버지가 채워준 시계 도대체 이틀도 못 차고 <laughs> 다 빼고 눈 뜨니까 그래도 군복은 안 뺏겼더라고.
시계. 어머, 다 뺏긴 거예요? 예, 예.
그 배낭 다 가지고 가고. 그리고 이제 제가 그 깜깜한데 피 쫙, 전, 전 눈알 터진 줄 알았어요. 피, 이 피 쫙 흘리면서 막 차 세워달라는데 차 세워주나.
안 세워주지.
그 불이 쫙 해서 그 사람이 보이는데 피 흘렸으니까 안 세워주는 거예요.
아, 어머.
그리고 그걸 한 사 킬로미터를 그저 이 눈이, 이 눈, 보, 이 눈도 다 아예 보이지 않는다.
걸어갔어요? 아, 끔찍해.
다 부었으니까. 그래서 이, 그, 이 짐작으로, 진짜 눈먼 거의 밤이니까나.
예.
그래서 그, 우리 그 기동대 아들이 칸에 가서 문 여는 순간 내가 퍽 꼬꾸라졌지. 그 다음 뭐, 어좀 마음 났으니까나 한 탁 쓰러졌는데, 야, 내 요즘 눈 요즘 못 봤고, 내 군복무 나왔다.
쓰러졌어요. 네. 예.
눈 하나, 아니, 눈, 이, 이, 눈 알이 있는 게 눈 알, 아니, 이 먹물 다 터져 나간 걸 알아.
예. 아, 끔찍해.
피인 줄 모르고. 그래, 다음에 뭐 군이 왔는데, 이렇게 눈이 딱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쑥 뜨니까 눈알이 있더라는 거야.
예. 예. 어.
야, 눈알은 있어.
예.
<laughs> 그래, 눈알이 있다는 소리, 눈알 있다는 소리, 조금 내가 막.
예. 아, 눈동자가 있다는 얘기에 안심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예, 예, 그래, 안심한데, 훗날 뭐, 저 육십, 육십오 군의대학 병원이 있어요.
예.
평양 시천, 그 시천에 가면 군의대학 병원, 그, 그 다 박사들 되는데, 어, 눈 못 고친다더라고.
예.
어, 신경이 다 죽었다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그때 그 강도 만났던 거.
음, 군대가 군대를 강도친 거.
예, 야, 그, 먹을 게 없으니까 그 고속도로로 나와서 배고프니까 밤에는 병실에 안 들어가고 도둑질을, 그 강도 칠라 역전에 나와야 짐을 지고 가는 사회 사람을 본단 말이에요.
야, 그 사람들도 뭐 먹을 게 없었으니까 그 짓을 했나 보다. 예, 예, 음, 음, 그러게요.
짐 지고 그것도 강도 쳐서 뺏어가고. <coughs> 그래서,
그렇게 군사공무를 하신 거군요.
예.
저는 그 대한민국에 와서 군부대 강연을 가서 깜짝 놀랐던 게 처음으로 갔는데 그 군인 식당에서 그러니까 그 장교님이 밥 먹으러 가지고 데려가더라고요. 갔는데 줄을 다 서가지고 자기 먹고 싶은 이 이거 판대기에다 그냥 이렇게 담는 거예요.
예.
근데 한 사람이 밥을 몇 박죽을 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속으로 <laughs> 저 사람은 분명히 모든 게 맞든가 <laughs> 무슨 일이 났겠다. 북한에 뭐 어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아무도 뭐라 하지도 않고 그냥 군인들 봐도 부둥부둥하고 체격이 크고 아유 나라를 지키라고 내보내 놓으니까 강도가 되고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게 다 왜 그러겠어요?
아,
그 배고픔에서부터 오는 거거든요. 참 북한 군인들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그때, 예. 제가 또 한 가지만 더 말하고 싶은 건 이제 식당 근무 나가잖아요.
예, 예,
이, 여기는 취사병이 따로 있다는데 북한은 중대면 중대가 식당 돌아가면서 오늘은 뭐 상급하고 누가 이렇게 조를 짜서 오십이 명인가 두 명이 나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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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가는데 이제 밥을 하는 거예요.
음.
밥을 하는데 밥을 이렇게 그 밥을 뭐 만든 사람이 영웅이 됐다는 저쳤네.
어, 그래요?
그 밥을 하루 중대장이 탁 들어오던 게, 야, 학수야, 누군데 말하지 마. 이, 이 국자 있잖아요. 이게 물 삭고 그런다.
예, 음,
소금 훅 타서 소금물 쭉 착착 자기 입 맞춰보더라고 보시던 게, 그걸 밥 다, 다 된더라.
예.
훅 뿌리고 나가시는 거예요.
엄마, 예.
그거. 그래서 그거 뭔지 난 모르지. 근데 그게 거기 하면 밥알이 팍 불어난대요.
어,
그리고 그때 팔백 그램 준다는데, 그럼 쉽게 거저기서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딱 쳐야 되는데, 이렇게, 그, 예?
음. 예, 올라오게 되는군요.
예, 올라오고, 그래도 그 중대장, 뭐, 중대장 동지가 좋았죠.
예,
그래서 학수하면서 그 버섯 쌀이 어떻게 굴르는 거 다 아니까는, 어디를 또 격리사가는 어떻게 빼가고 술 바꿔먹고 아니까는, 그리고 거기서, 예.
음, 예. 그리고 실제 군인에게 돌아가는 거 얼마 되지도 않고.
없어요. 우리 성철이라는 친구 희천에서 그 온라인인데 가는 담배 피울 게 없어. 담배가 없으니까 뭘 피우는 줄 알아요?
뭐 표현?
포, 어, 포진지니까 그 나무가 많단 말이죠.
예,
그걸 가을 되면 가락이 떨어지잖아요.
예, 예, 예.
그거를 이제 부순해 갖고, 어?
아유, 예, 마라초라고 하죠.
종이라 이 말아서 있잖아요. 예. 그 나무 잎사귀가 전 담배 한 피가 모르는데 그 나무 잎사귀도 좋다고 피우는 거예요.
예.
예?
아, 얼마 답답했음.
담배가 없으니까. 그럼 지금의 군대는 더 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천육 년, 칠 년도에 누가 어느, 어느 어, 중대 정치돈 그 와이프를, 어, 어, 부인을 보게 됐는데 군대 때 정치돈 했더라고.
음, 네.
그건 군관이죠. 근데 그분이 말한 게 뭐라냐면 군관들도 생리 못 한다는 거예요.
여, 여자분, 여인, 여자 장교를 얘기하는 거군요.
예, 먹을 게 없어요. 장교가 생리 못하니까 하전사들은, 하전사들은 어떻게 하게 하는 거야?
못 먹어서. 야, 맞아요.
그거는 가슴이란 게 없어요. 예?
나 많이 봤어요, 저도.
그리고 그 말 하더라고요. 야, 근데 남자들은 도둑질해를 먹을 수 있는데 여자들은 못하고.
아, 참.
제 군대 때 이랬어요. 인민은 군대를 지키고 군대는 좀 나라를 지킨댔어요.
예, 예.
왜? 너무 강도질하니까 군대만 하면 저 강아지 차라 예?
응.
이런단 말이에요.
훔쳐와라. 계속 시키는 거죠.
예, 훔쳐가니까는 그런 말도 있고. 음.
뭐 저 같은 경우는 스물세 살에 탈북을 했기 때문에 아마 우리 박학수 선생님만큼 그 힘든 시기를 걸치지는 않았을 거예요. 나름 저도 배가 고파서 미공급 그 죽음의 행군에 태어나서 사이를 굶어서 죽을 뻔도 해봤지만 정말 인생의 그냥, 그냥 반은 속아 살고 그 삶을 뺏겨버린 거죠.
아, 예.
참 너무 이렇게 또 군인에 대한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처음에 삐라 얘기로 시작해서 재밌게 <laughs> 듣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가슴이 아프네요. 사상적으로 봤을 땐 저들이 주적이 맞고 미운 사람들이지만요. 저 사람들도 자유를 알게 되면 우리 동포는 확실하거든요. 저 노예를 삼고 있는 저 북한이라는 당국이 하루빨리 변화가 되든가 무너지든가 해야 우리 이천삼백만 그리고 우리 남한의 동포들까지도 함께 즐겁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또 간절하게 듭니다.
예.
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난 이야기 많이 많이 들려주실 수 있죠?
예.
예, 역시 연령과 그 경륜에서 나온 얘기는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